그런겨.
야,
바, 바위가 얼마나 커요, 바위가?
하나님 자녀로 택해서
바위가 하늘을 찔러. 사, 여기.
끝, 끝, 끝이 안 보일 정도요?
어, 안 보여, 안 보여.
음.
바다 마냥 이렇게 저기 한 거 마냥.
그러면 들어갈 때 걸어 들어가셨어요?
예. 예. 아니, 맨 처음에 컴컴하더라고.
음,
문이 가끔 열렸는데.
음.
그러더니 들어가니까 저기 한참 들어가는데 컴컴하더니, 예, 간신히 삐져서 들어갔는데 이게 또 저기 크게도 안 열리고 몸이 또 쪼그라들면서 들어가야 돼.
저, 저, 입구가 좁은데요. 예. 아, 막, 이- 옆으로 걸어 들어가시다시피 해가지고.
예. 어, 어. 그러더니 문이 열리대. 그 갱시 들어갔는데 컴컴하고 어두운 길을 자꾸 가는데 그 안에 가니까 그냥 환하게 그냥 야, 아주 뭐 나빠도 더 밝아요.
아, 대낮같이 화네요. 그래갖고 그, 그 안에 모습이
예.
천국에 보이셔, 천국.
어떻던가요? 그 안에 모, 모습이 어떻던가요?
야, 아니 궁전이고 연기가 부슬하게 올라오면서 저기더라고.
음.
야, 놀랬지 아주 그냥.
아, 근데 지- 진짜 평생 그런 꿈 꾸기가 어려운데,
놀랬어, 놀래죠.
야, 내가 놀래버렸어 아주. 그러더니 거기 갔는데 단데 뭐 저기고 이런 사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
음, 안에 사람, 사람이 있어요.
예, 안에. 예.
음,
야, 그러더니 있는데 그 저기 하는데 기분이 어떻게 좋은지 마음이 그냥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어. 그냥 오르락 내리락.
아유, 너무, 너무 감사하네요.
야.
음, 잡숴요, 잡숴.
예.